안녕하세요. 저는 어, 그림책 작가 염혜원이고요. 네, 지금은 브루클린에서 열심히 그림책을 만들고 쓰고 그리고 있는 예, 그림책 작가입니다. <laughs> 어, 맙소사 나의 나쁜 하루는요. 어, 이 주인공 어린이가 엉망진창인 하루를 보내면서 눈 뜨자마자부터 저녁 늦게까지 어, 모든 일이 잘못되는 거예요. 그렇지만 또 밤에 잘 때는 어, 내일은 또 좋은 하루가 되겠지 이렇게 마무리되는 정말 재밌고 즐거운 책입니다. 이 어린이가 겪는 나쁜 일들이요. 어, 주변에서 보기에는 그렇게 나쁜 일은 아니거든요. 아침에 일어나서 조금 어, 기분이 안 좋다든지 옷을 입을 때 양말을 한 짝 찾을 수 없다든지 이런 사소한 일이라서 어, 주변에서 보면 별일 아닌데 이런 독자의 시선을 그 책에 넣고 싶었어요. 그래서 그림이라든지 우유곽이라든지 이런 데 소가 어린이를 쳐다보는 그런 표정들을 처음에 넣었었거든요.
음.
그랬더니 어, 작가님께서 보시고 맨 뒤에 귀뚜라미가 나오는데 그 귀뚜라미가 처음에 처음부터 나와서 그 귀뚜라미를 찾아가는 그런 재미를 주면 어떨까 하는 어, 의견을 주셨어요.
어.
그래가지고 귀뚜라미를 어, 첫 장면부터 차례차례 넣어가지고 예, 다른 재미를 또 찾을 수 있는 것 같아요.
음.
어, 저는 이 장면이 제일 좋았는데요.
음.
어, 제 동생이 어렸을 때 이렇게 슈퍼마켓에서 엎드리고 눕고 울고 불고 하는 그런 <laughs> 스타일이었거든요. 그래서 네, 동생을 생각하면서 이 장면을 그렸어요.
음.
그리고 여기에 이 쳐다보는 물건들 표정도 어, 그리면서 너무 재밌었고요. 그래서 이 장면을 뽑았습니다.
음.
여러 가지 동-, 작업을 동시에 진행해서요. 이 작업이 안 될 때 저 작업으로, 이, 이, 또 저 작업이 안 될 때 이 작업으로 하기도 하고, 그래도 안 되는 이런 나쁜 하루에는 <laughs> 그냥 푹 쉬는 게 <laughs> 좋을 거라고 생각해서 뭐 음악도 듣고 책도 읽고.
아. 음. 음.
네.
그냥 남의 말을 듣지 말고 <laughs> 스스, 어, 자신이 좋은 것을 찾아서 열심히 하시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.
네. 음.